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 베란다에 상추 심는 방법과 아니면 단독주택의 빈 공간 마당에 뭐 스티로폴 상자에다가 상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여러 군데에서 상추 심는 방법을 이제 많이 이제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요. 저도 전번에 한두 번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좀 실질적으로 상추를 심으셨을 때 잘 뜯어 먹게끔 좀 제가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것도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심은 건데 상추가 엄청 잘 크는데요. 이제 요거는 지금 한 번도 안 뜯어 먹은 거고, 요쪽에는 요새 이제 조금씩 뜯어 먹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추가 이제 찬바람이 불고 온도가 낮으니까 이제 상추가 잘 크는데요. 그래서 이제 뭐 밭이나 아니면 하우스 일부 조금 이렇게 심으면은 조금만 심어도 이제 상추를 많이 뜯어 먹게 되는데요. 그래서 상추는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은 그 상추에는 이제 진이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몸에 엄청 이제 좋은데요. 이제 특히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칼슘 성분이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었을 때 이제 발암 물질을 많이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루테인 그 성분이 좀 있어 가지고 눈을 좀 건강하게 해주고, 또 피를 맑게도 해주고, 또 해독 작용도 있고, 또 비타민 B도 풍부하고, 하여튼 또 노폐물 독소도 없애주고, 또 빈혈 예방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상추는 가꾸기도 쉽지만 또 가꾸기 쉬운 거에 반해서 또 영양분도 엄청 많기 때문에 상추를 심으셔서 드시면은 건강에 도움을 많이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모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지금은 이제 봄철이 아니고 이제 가을철이기 때문에 이제 이 상추가 이제 크는 이제 크기에는 가장 알맞은 온도인데, 이제 노지다 심을 때는 아마 이제 9월달, 8월달에 이제 많이 심고, 이제 지금은 이제 10월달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이제 노지에는 잘 심지를 않는데요. 지금도 노지에는 만약에 심게 된다면 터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추는 봄부터 3월 달부터 노지에 심기 시작하면은 4월 달, 5월 달까지 뜯어서 드시고, 이제 6월 달에는 이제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제 그때는 상추를 이제 비닐을 깔지 마시고 이제 부직포를 깔고 이제 상추를 이제 심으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름, 이제 6월달, 7월달은 이제 8월달까지는 온도가 무척 높기 때문에 이제 그때가 상추 가격도 비싸고 또 가꾸기도 이제 좀 어려운데요. 그래서 상추는 한 18도 이상 20도만 넘게 되면은 이제 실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이제 한 25도 이상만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상추는 이제 씨를 만들기 위해서 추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추는 가능하면 3월 달부터 한 6월 달까지 이제 많이 뜯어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 6월 말부터 7월, 8월 한 두 달 동안이 이제 가장 온도가 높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이제 상추를 심으셨을 때 조금 이제 웃자라고 또 이제 그늘도 좀 해주셔야 되고, 아니면 또 이제 바닥에 심으실 때는 비닐 멀칭을 하시지 말고 이제 부직포를 이제 까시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또 그와 반면에 이제 찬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면은 8월 한 10일부터 이제 15일 그 사이에부터 다시 또 심기 시작하면은 지금까지 이제 상추를 이제 잘 뜯어 드시게 되니까요. 그런 거를 이제 잘 생각하셨다가 1년에 상추는 뭐 수시로 심을 수가 있지만 그래도 제대로 많이 심는 거는 3월 달에 많이 심고 4월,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이제 심으시더라도 좀 웃자라고 연하게 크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어려움이 있다 그래도 여름에도 이제 뭐 베란다 같은 데는 이제 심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는 이제 8월 중순서부터 심으면은 또 이제 가을까지 잘 뜯어 드시기 때문에 1년에 상추를 많이 심으시면은 두 번 내기 이제 세 번을 이제 심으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여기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제 각 가정에서 이 페트병이 이제 물을 사서 드시기 때문에 이제 이 페트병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일반 포트보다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이제 장갑을 끼시고 칼로 다 살짝 찌르고 이렇게 긋게 되면은 잘 잘라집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럼 요거는 이제 뭐 이제 떼내시고, 이제 요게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상추를 이제 심으려고 만드는 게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상추인데요. 요만한 이제 너무 밑으로 바짝 자르게 되면 흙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최대한대로 반 이상 이제 자르셔가지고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밑에 이제 그냥 심게 되면은 이 위에다 물을 줬을 때 물이 밑으로 이제 나오지를 않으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모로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 여기를 뭐 구멍을 몇 개를 내시던지 아니면은 세톱 날로다가 저기 철물점에 가면 세톱 날을 팔으니까 그걸로 양쪽에 요쪽 한 번, 요쪽 한 번만 거주시게 되면은 여기에 물을 좀 부었을 때도 이제 물이 이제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습해 방지를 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느낀 것이 이게 스티로폴 상자나 아니면 플라스틱 상자나 아니면 그릇 가게 가시면은 요만한 플라스틱 쟁반 같이 생긴 그런 거를 이제 네모진 거를 사셔가지고 이제 여기다 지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한 15, 여기도 지금 보면은 한 16개가 들어가는데요. 스티로폼 상자 조그만데 하나에 요게 16개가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지금 심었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한 3, 4cm 정도 여기다 부어주게 되면은 요 밑에 양쪽에 톱날로 여기도 지금 거놓고 여기도 지금 두 번을 거놨기 때문에 물이 요리 스며들게 되면은, 물을 자주 안 줘도 여기다만 부어주게 되면은 물이 이렇게 요 속으로 들어가서 이후로 물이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위에도 주면 좋지만은 이제 이렇게 응급조치를 해놓게 되면 여기다 물만 부어주시게 되면, 물이 요 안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습해 방지도 많이 안 받으면서 이 여기다 작물을 심었을 때 잘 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을 부실 때는 너무 물을 많이 붓게 되면은 물은 항상 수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3cm 정도만 부어줘야 물이 여기까지 밖에 더는 안 올라옵니다. 만약에 여기다 스티로폼이 높다고 물을 많이 부어주시게 되면은 물은 항상 수평으로다가 물이 유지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스티로폼 상자다 물을 여기까지 채워졌다면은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위에까지 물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게 습해를 받기 때문에 항상 이 밑에다 물을 부어주실 때는 최하 3cm, 한 4cm, 5cm 이하로 다 물을 부어주셔야 물이 습해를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밑에를 긋지 않을 경우는 요 위에다 항상 이제 며칠마다 이제 2, 3일 간격으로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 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밑에를 이렇게 톱날이나 구멍을 뚫고 여기다 넣어놓게 되면은 이 밑에 물을 부어주게 되면은 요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이 작물이 뿌리에서 빨아먹기 때문에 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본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그릇에다 꼭 상추만 심지 마시고, 요거는 영양부추를 지금 제가 6포기를 심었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 부추인데 일반 부추는 더 이제 굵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부추를 여기다 또 심었고요. 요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어디에서 포트다 한 거 어떻게 했지? 요렇게 이제 포트에다 이제 이게 봄부터 여적지 길러서 이제 만드는 건데, 요런 포트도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트를 심으실 때는 심으시고 위를 가위로 잘라 주셔야 이제 새로 이제 항상 연하게 올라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여기 심은 거를 이제 여기 보시라고 이제 이렇게 여기다 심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티로폴 상자는 마당이나 아니면은 그 빈 공간에다 이제 놓으시고 이제 상추를 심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먹치마 상추가 되고, 요거는 이제 아삭이 이제 파란 상추가 되고, 요거는 이제 적겨자가 되고, 요거는 일반 청상추가 되고, 요거는 이제 이제 엔다이브를 여기다 이제 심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요반한 숙지를 펴서 상자면은 한 15폭 정도를 심으시면은 잘 뜯어 잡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심으실 때도 최대한도로 이 상자 가생이다 최대한도로 이렇게 심어 주셔야 얘가 크면서 이쪽으로 이파리가 나오고 그래야 이쪽 공간이 더 넓으면서 상추가 더 바람이 잘 통해서 잘 크니까 상추를 심으실 땐 항상 이 가생이로 먼저 뺑 돌려서 심으시고 안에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상추가 좁은 공간에서도 더 많이 심을 수가 있으시니까 심으실 때는 꼭 이렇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기 좀 한번 보여줘 봐요. 지금 여기는 지금 제가 이제 심은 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심었는데요. 여기는 적겨자가 되고, 여기는 청겨자가 되고, 여기는 로메인 상추가 되고, 여기는 엔다이브, 참 레드 치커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쑥갓을 여기다 두 포기 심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씀바귀 치커리를 여기다 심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먹치마 상추를 심었고, 요거는 이제 <laughs> 엔다이브를 심었고, 요거는 이제 케일을 여기다 두 포기 심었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이제 적 양배추인데, 양배추 이제 이파리 뜯어먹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베란다에 햇빛만 몇 시간 정도만 이제 든다고 보면은 베란다에다 이런 정도로 하나나 두 개만 심어 놓게 되면은 아마 충분히 잘 뜯어서 저는 잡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베란다에 햇빛이 좀 덜 들게 되면은 여름에는 조금 웃자랄 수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엽채류, 이 상추라든가 이런 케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추라든가 영양부추라든가 이런 종류는 햇빛을 좀 적게 받아도 약간 웃자라더라도 뜯어서 이제 뭐 드레싱을 하신다든지 뭐 마요네즈를 얹어서 드신다든지 할 때 굉장히 연하고 좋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제가 해본 결과로는 굉장히 좋으니까, 햇빛이 전혀 안 든다면 모를까, 햇빛이 하루에 몇 시간만 듣는다, 햇빛이 들어올 때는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한두 개 정도만 심으시게 되면은 잘 뜯어서 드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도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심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게 갖다 놨는데요. 그래서 이런 영양 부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 뿌리 구근이 좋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뭐 위만 잘라버리게 되면은 수분만 있으면은 쉽게 잘 올라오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흙만 눌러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추도 뭐 어려운 거 아니고 뭐 손으로 이렇게 누르든지 아니면 뭐 나무떼기 같은 거를 공간만 하시고 이렇게 심으시면 잘 뜯어서 드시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페트병은 각 가정마다 다 이제 뭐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잘라서 여기 살짝 긁어서 구멍을 뚫던지 하시고서, 이제 흙이 이제 상토가 문제인데요. 그래서 상토는 가능하면은 흙에다가 뭐 석회 조금 섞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이프나 조금 섞으시고, 만약에 이제 뭐 복합비료가 있으면 조금 섞어서 예를 들어서 금방 섞어서 금방 심는 것보다는 오래 놔둘수록, 오래 놔뒀다가 심을수록 이 작물은 이 가스 피해가 없어서 잘 자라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미리 이제 뭐 어디 멀리 어디 가셨을 때 뭐 흙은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으니까 흙 좀 조금 파시고, 또는 하원집에 가게 되면은 분갈이 흙도 이제 비싸지 않게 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갈이 흙하고 그 흙하고 좀 섞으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퇴비 좀 이제 한 포 사셔서 비닐봉지다 잘 넣어서 옥상에나 어디다 잘 보관하셨다가 그것도 좀 섞으시고 이렇게 해서 심으시게 되면은 이 상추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거름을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기 때문에 아마 잘 크게 되겠습니다. 그리고서 이걸 또 한번 잘 뜯어 드시면은 이 흙을 다시 이제 비닐을 깔고 쏟으셔 가지고 그 새로운 흙하고 같이 섞어서 이제 여기다 넣으셔서 다시 또 심으시면 되고, 이 흙은 쏟은 거는 한쪽에다가 또 퇴비하고 여러 가지 섞어서 비닐봉지다 꼭 묶어 놨다가 또 다음에 교대로 쓰시게 되면은 햇빛이 그 비닐봉지 속에 여러 가지 벌레나 균도 없어지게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거름을 섞어 놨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뭐 지나게 되면은 가스 피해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작물이 잘 크게 되니까 그런 거를 참고로 하셔가지고 흙이라든가 아니면 분갈이 흙하고 한 가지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흙하고 분갈이 흙하고 퇴비하고 그 다음에 석회도 있었으면 조금 넣으시고, 아니면 용성비도 있으면 그다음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도 조금 넣으시고 미리 섞어서 뭐 한 20일이고 한 달이고 오래 들수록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비닐봉지나 비료푸대다 잘 묶어 놓으셨다가 이제 교대로 이 흙을 넣고 심으시게 되면은 굉장히 잘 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종 같은 거는 봄에는 보통 뭐 농약사나 시장에 가면 다 모종을 구할 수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여름에도 상추는 1년 내내 시장이나 농약사에서 팔기 때문에 모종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이 뭐 저기 이 부추나 영양 부추는 한번 심으시게 되면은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많이 퍼졌을 때는 한쪽 떼내고 심으면은 늘릴 수도 있고, 또 흙만 바꿔주게 되면은 잘 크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추 종류도 전혀 병이 거의 없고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심으시면 좋고요. 그리고서 항상 이거는 연할 때 올라오게 되면은 잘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추도 영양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마 좀 몇 포기 심으시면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각 아파트 베란다나 아니면은 단독주택 공간 그 마당 한쪽에다가 이렇게 스티로폴 뭐 몇 개만 준비하시고 이 심으시게 되면은 항상 1년 내내 농약도 안 주고 아주 아주 건강한 상추나 부추, 뭐 치커리, 엔다이브, 레드, 그 다음에 씀바귀 치커리, 뭐 이런 <laughs> 이 청겨자, 적겨자, 쑥갓 골고루 잘 드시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고로 하셔가지고 이 뜯어 잡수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계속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상추 가꾸는 방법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도 가르쳐 드리고, 앞으로 계속 1년에 몇 차례 이제 영상을 많이 이제 올릴 거니까 여러분께서는 좀 제 영상을 좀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도 이제 심어 놨으니까 이제 이게 잘 컸을 때 이제 또 보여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이거 심은 거를 우리 이제 셋째 며느리 그 아파트에 이걸 갖다 놔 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서 큰 것하고 이런 이게 단독주택 마당에서 이제 키운 거하고 이제 제가 이제 비교도 한번 해볼 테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가을철이라 좀 상추 심기가 그렇다고 하시더라도 아마 이제 내년 봄에는 제가 영상에 올린 거를 좀 참고로 하셔가지고서 좀 이게 심으시게 되면은 건강도 더 좋아지시고 또 상추도 집에서 이제 뜯어서 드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 이렇게 이제 페트병을 잘라서 심으시던지 아니면 스티로폼 상자를 한두 개 정도 심으시면은 상추가 잘 뜯어 잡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이나 이런 마당의 공간에서도 도시는 거의 다가 이제 마당에 흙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스티로폼 이런 상자를 밑에 구멍만 몇 개 뚫으시고 헌 옷을 깔고서 흙만 구해서 이렇게 교대로 거름 섞어 놓은 거를 넣고서 심으시게 되면은 아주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항상 이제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할 때는 구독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 심을 수 있는 상추와 단독주택의 이런 스티로폼 상자나 이런 페트병을 이용해서 상추 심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